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일요일, 여기는 수락산 천문폭포 앞입니다. 오늘은 수락산에 있는 폭포 답사를 마치고 바위 산행도 조금 하고 왔습니다. 어제 내린 비로 수락산 계곡과 폭포에는 많은 물이 흐르고 있어 시원한 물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수락산 계곡 산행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당고개역 일 번 출구로 나가 길 건너에 있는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타고 고산동 빼벌에서 내립니다. 고산동 빼벌에 내려서 흑석 계곡으로 가겠습니다. 오른쪽에 캠프 스탠리 미군 부대 캠프 스탠리, 여기는 미군 부대 옆 기지촌이 있던 자리입니다. 기지촌이 있던 자리 지금은 폐허가 됐습니다. 주민들은 등산로 폐쇄를 반대하고 있었습니다. 기지촌을 지나 캠프 스탠리 담장을 따라 올라갑니다. 사기막 고개로 올라가겠습니다. 담장 너머로 캠프 스탠리 건물 보입니다. 미군 부대 끝 부분에 등산 안내도 있습니다. 어, 올라간다. 여기는 흑석초소. 계곡을 따라 올라가는데 물소리가 듣기 좋습니다. 물소리 들립니다.
흑석 초소에서 영 점 삼 킬로미터 지점 다리를 건넙니다. 여기에서 계곡 두 개가 합쳐지는 지점입니다. 요 말뚝 앞, 앞에서 어, 왼쪽으로 내려가면 계곡이 나옵니다. 여기가 천문폭포 같습니다. 폭포 맞, 맞습니다. 천문폭포 보입니다. 어. 여기는 천문폭포. 어제까지 비가 내려서 수량이 좀 많습니다. 어, 이렇게 천문에서 폭포가 내려옵니다. 천문폭포 아래는 이렇게 얕은 소가 있습니다. 공식 모델 켈리님 영상 한번 들어갑니다. 천문폭포 앞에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네. 자, 등산이야기 고모님하고 켈리님 더 갑니다. 자, 영상 한번 더 갑니다. 폭포에서 다시 사기막 계곡으로 올라간다.
정상 영 점 팔 남겨두고 그냥 사기막으로 가겠습니다. 사기막으로. 아, 사기막 가는 길에 조망이 멋지게 열립니다. 저 아래 넓은 운동장이 우리가 올라왔던 어, 캠프 스탠리. 그래서 수락산 기차바위 보입니다. 요 기차바위, 기차바위 뾰족하게 나온 건 매바위입니다. 매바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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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붉게 보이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건 불암산이에요.
그런 것 같은데 정상.
수락산 영락대에서 바라보는 향로봉. 수락산에도 향로봉이 있습니다. 조금 이따 여기로 내려갈 겁니다. 슬랩을 내려갈 겁니다. 여기는 향로봉 올라가는 길. 수락산에도 향로봉이 있습니다. 자, 요게 영락대입니다. 영락대. 또 왼쪽으로 보면
저 사람 좀 있는데 저기 베이스면 저기 저기 칠성대로.
어디요? 어, 여기는 칠성대랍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내원암도 보입니다. 여기가 내원암입니다. 향로봉 정상 시그널만 여러 개 걸려 있을 뿐 아무런 표시가 없습니다. 여기는 수락산 동대슬랩, 동대슬랩 저 앞에 소리바위 또는 저 벌레 먹은 사과바위라고도 합니다. 벌레 먹은 사과처럼 생겼습니다. 여기가 소리바위, 여기가 소리바위, 썩은 사과바위라고도 합니다. 왼쪽을 보면 여기가 대슬랩입니다. 수락산 동대슬랩.
등산 이야기 녹슨칼 고모님, 자, 하강 시범 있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지난번도 그냥 아주
자, 자, 소리바위 하강 잘 내려오십니다. 이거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편하게 내려오시네. 잘 타십니다.
아, 잘 내려오십니다.
네, 편하게 내려오십니다. 잘 타십니다. 그래서 호우민대까지 가, 호우민대까지. 호우민대까지만 가면 돼. 옆으로 살살 가. 호우민대까지 살살, 살살.
여기도 대슬랩입니다. 대슬랩 내려오고 있습니다. 슬랩에서 내려와 금류폭포로 가고 있습니다. 금류폭포. 여기가 금류폭포. 작년 여름에 요 아래서 알탕한 것 같은데, 자, 예.
여기서 가봐놨어요?
여기 아닌가요?
그럼 사람이 많이 다니고 아차가 됐나? 그리고 지금 사람이 많이 다니고 아차가
청학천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는 수락산 옥류폭포입니다. 옥류폭포. 수락산, 수락산 청학동 계곡입니다. 청학동 계곡을 따라서 내려갑니다. 마당바위가, 수락산 마당바위가 나 좀 봐주쇼 하고 있네요.
당고개역에서 한 잔의 막걸리로 마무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